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디오 시스템에서 DAC가 차지하는 비중이 50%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리의 입구에서부터 처음에 사운드가 좋아야 전체적인 소리를 결정하겠죠. 제가 주로 고전 DAC, 예전 클래식 DAC 칩셋을 주로 소개했는데, 최근에 나오는 DAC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단순히 디지털 소리를 파형의 단계로 기계적으로 변경해주는 칩셋들이라 그렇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ESS 칩셋이나 그런 칩셋들은 내부에서 소프트웨어적으로 무슨 처리 단계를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역 커팅 주파수라든가 그런 부분을 설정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예전에 나온 고전 DAC하고는 음의 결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DAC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소리를 이루어지게 되는지 아주 단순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DAC는 예전 DAC하고 요즘 DAC가 좀 나눠지는데요. 제가 오늘 다룰 것은 옛날 DAC니까 옛날 DAC는 처음에 입력 등을 선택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샘플링이라고 주파수를 몇 단계 위로 44.1이라면 뭐 2배라면 2배겠죠. 그런 식으로 oversampling을 하거나 LR 분리 이런 디지털 필터 부분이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우리가 DAC 하면 상징적으로 생각하는 DAC라는 부분이 있겠죠. 그 다음에 DAC에서 나오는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전류치가 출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번째로 IV stage 제한이 있고, 다섯 번째로 low pass 필터, 고역을 커팅해주는 그런 부분 다섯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공통적인 부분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칩셋 제조사는 다르지만 서로 상호 호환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구형의 경우에는 이 인터페이스 관련된 뭐 I2S라든가 이런 것들이 서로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서로 연결해주는 중간중간에 logic IC들이 간혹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logic IC도 DAC만큼 소리 차이가 많이 난다. 이걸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삼성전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logic IC는 논리 회로로 구성되며 제품의 특정 부분을 제어하거나 통제하는 반도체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logic IC가 규격이 서로 다른 거를 상호 서로 인터페이스가 통하도록 맞추는 부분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좀 전에 5가지 파트를 제가 설명드렸죠. 입력, oversampling, DAC, IV stage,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low pass filter. 이 단계를 거쳐서 디지털이 아날로그로 소리가 바뀌는데, 그 중에 디지털 인터페이스 입구 전에 주로 logic IC 중에 74HCU04라는 버전이 많이 사용됩니다. 아주 옛날 거에서부터 요즘에 이르기까지 이 DAC를 뚜껑을 따보면 그 안에 이런 인터페이스 관련된 logic IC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오늘은 74HCU04를 가지고 소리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제가 체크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모토로라에서 나온 구형 버전 칩셋하고 텍사스 인스트루멘탈 회사의 두 가지, 예전 거와 덜 예전 거, 그 다음에 도시바에서 나온 아주 구형과 90년대 제품, 이렇게 총 5가지를 가지고 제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것은 1986년산으로 추정되는 도시바의 아주 제일 옛날 거를 가 제일 탁월했습니다. 자, 잠시 제가 선택한 것이 얼마나 소리가 좋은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s this smoke in my lungs? Or is this a lifestyle mistake?
제가 이제 오실로스코프를 가지고 측정을 했는데, 처음에 이게 이제 저는 PC에서 디지털 신호를 빼서 사용하고 있는데, PC에서 나온 1번 디지털 소리가 지금 사진 이미지에서 보이는 것처럼 처음에 이미지가 약간 파형이 찌그러져 있죠. 그 파형 상태로 디지털이 입력이 됩니다. 그게 이제 두 번째로 동축인 뭔가 꼽는 단자를 거치겠죠. 그 거치는 단자를 거치니 모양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가지 파형이 보이시죠? 이 다섯 가지 파형이 제가 이제 칩셋별로 어떻게 어떻게 다른지 오실로스코프를 가지고 측정을 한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다른데 실제로 소리를 들을 때는 완전히 다른 <laughs> 제품입니다. 본인이 사용하는 오디오 시스템에서 교체를 했는데 나는 모르겠다. 네, 시스템의 밸런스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도시바에 선택받은 칩셋은 이 버전이고요. 신품을 구한다는 건 쉽지 않아 보여요. 예전 80년대, 90년대 CDP, 고장난 CDP나 아니면 뭐 아주 예전 오실로스코프 이 폐기된 것 같은 것에 속을 열어보면 되게 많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 중에 적출을 해서 재미로 한번 바꿔보시면 DAC만큼이나 차이가 크다. 최근에 나오는 이 IC114 같은 데서 구할 수 있는 거는 뭐 한 200원 전후 할 거예요. 근데 최근 칩셋은 조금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칩셋을 제가 평가를 해보면 모토로라의 MC74HCU04는 소리 밸런스가 영국 클래식 제품들처럼 이 저역대와 고역대의 밸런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이 단점으로는 이 소리가 안 나는 부분의 무음의 이 질이 제가 원하는 수준까지 올라오질 않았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소리가 안 나올 때 아주 고요한 이 SNB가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아닙니다. 두 번째로 텍사스 인스트루멘탈 회사 제품 중에 74HCU 04AN이라는 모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말레이시아산, 하나는 뭐 레이저 마킹 된 거. 이 말레이시아산 이 칩셋은 거의 모토로라하고 유사했어요. 소리가 거의 비슷해, 소리가. 근데 약간 부드러워진다고 할까? 그 정도의 차이. 그리고 이 놀라운 거는 이 레이저 마킹이 되어 있는 제 생각으로 한 90년대 중후반 제품 같은데요. 이 레이저 마킹 되어 있는 이 칩셋이 음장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무대 크기나 폭이 많이 열려요.
그러니까 상당히 우수하죠. 현대의 고해상도 하이엔드 DAC를 듣는 듯한 이런 사운드예요. 단점은 엣지가 너무 많이 죽어서 소리가 약간 애매모호해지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대 크기나 질은 되게 부드러워졌는데 음악을 전달하는 그 음악의 본질에서는 너무 많이 뭉개져 있었어요. 그래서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두 번째 선택이었고, 도시바의 칩셋이 또 두 가지가 있었죠. 도시바는 74HCU04AP라는 모델하고 74HCU04P라는 모델 두 개가 있는데, AP라는 모델은 모토로라하고 그 말레이시아산 TI 제품하고 거의 판박이. 단지 도시바의 요 제품은 200Hz 정도 중저역 부분이 약간 도톰한, OP앰프로 얘기하면 일본의 이제 Japan Radio Corporation이죠. JRC의 이 칩셋들처럼 저역이 살짝 박자가 느린 그런 스타일의 소리였어요. 제가 추정하기에는 한 91년, 90년 초반에 생산된 제품 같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었고요. 제가 선택한 제품이죠. 도시바의 74HCU04P. 이게 이제 86년도라는 넘버링이 찍혀 있는 걸 봐서는 86년도 일본 최고 버블 시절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소리가 강력 추천합니다. 그 DAC, 본인이 사용하는 DAC의 입구 쪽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동축 입력 쪽 주변에 뭔가 이렇게 이런 다리 14개 달린 14핀짜리 이 DIP 스위치, DIP 모델이죠. 이런 DIP 모델의 IC가 HCU04라는 모델이 장착되어 있다면, 그걸 본인이 분리할 수 있는 실력이 된다면 IC 속회사해서 OP앰프처럼 한번 교체 작업으로 소리의 변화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테스트한 거에서는 이 자잘한 이 로직 IC의 변화 하나만 가지고도 너무 많은 차이가 나서 새삼 아주 놀랐습니다. 자, 이 정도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디오 자작왕 채널은 다른 채널과 달리 이 제품의 한 영상당 제작 비용이 이 제품 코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는 그런 비효율적인 이런 이 유튜브입니다. 많은 분들의 격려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